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땡땡땡게랑 타는 종이 울려요. 예수님이 나셨네. 땡땡땡 말고 유에 누신 아기 예수님께 모두 모두 경배해. 메리 크리스마스.
땡땡땡그렁 다리 종이 땡땡 세상 오신 예수님 축하해요. 하늘에는 영광 땅 위에 평화 큰 소리로 외쳐요 메리 크리스마스. 땡땡땡그렁 다리 종이 땡땡 세상 오신 예수님 축하해요. 하늘에는 영광 땅 위에 평화 큰 소리로 외쳐요 메리 크리스마스.
함께 축하해요. 주님 탄생하신 메리 크리스마스. 모두 기뻐하고 활짝 웃음 짓는 기쁜 크리스마스. 혼자 보내지 않아. 우리 함께 있잖아. 주의 사랑이 넘치는 행복 가득한 세상. 주의 환한 빛을 비추며 모두에게 전하는 크리스마스. 하늘에는 영광 땅의 평화가 기쁨 넘치는 크리스마스. 혼자 보내지 않아. 우리 함께 있잖아. 주의 사랑이 넘치는 행복 가득한 세상. 주의 환한 빛을 비추며 모두에게 전하는 크리스마스. 하늘에는 영광 땅의 평화가 기쁨 넘치는 크리스마스.
사랑의 예수님 따스한 손길로 우리들의 마음을 만져주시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말씀하시네. 사랑 많은 예수님 감사드려요. 나의 연약한 마음 아시는 예수님, 생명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네. 내가 너를 잘 아노라 말씀하시네. 두 손 모아 주님께 기도드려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사랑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사랑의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세요.
임마누엘 예수님 사랑해요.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너에게, 예수님의 삶이 우리 안에, 성령님의 도우심이 지금 이곳에 영원히 함께 있기를. 하나님의 사랑이 너에게, 예수님의 삶이 우리 안에, 성령님의 도우심이 지금 이곳에 영원히 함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셨던 예수님의 삶을 배우며 예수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2장 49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누가복음 2장 49절 말씀. 아멘.
하나님에게 드려진 삶.
예수님이 12살이었을 때 이야기를 알고 있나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어요. 절기를 지키는 관습에 따라 함께 모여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예요. 예수님이 12살이 되었을 때 예수님도 가족과 함께 유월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어요. 절기를 마치고 돌아올 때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머물러 있었어요. 요셉과 마리아는 이것을 모르고 일행 가운데 있으려니 생각하며 하룻길을 가다가 시간이 지나 예수님이 일행 가운데 함께 있지 않은 것을 발견하고는 급히 발길을 돌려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어요. 예루살렘으로 되돌아가서 찾아다닌 지 사흘 만에 마리아와 요셉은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어요. 예수님은 성전에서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과 함께 앉아서 그들의 말을 듣기도 하고 그들에게 묻기도 하고 있었지요. 성전에서 예수님과 함께 있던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을 들으며 그 지혜로움에 모두 놀라워했어요. 요셉과 마리아가 예수님을 보고 다가가 말했어요.
얘야, 이게 무슨 일이니? 너를 얼마나 찾아다녔는지 모른다.
예수님이 대답했어요.
어찌하여 날 찾으셨습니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은 알지 못하셨습니까?
하나님에게 드려진 삶에 대한 예수님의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깨닫지 못한 채 요셉과 마리아는 예수님과 함께 갈릴리의 집으로 향했어요. 그러나 어머니 마리아는 이 모든 일을 마음에 간직해 두었어요. 가족들과 함께 나사렛으로 내려간 예수님은 지혜와 키가 자라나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받았어요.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12살 예수님을 만나게 돼요. 아직 어린 나이지만 예수님은 스스로 누구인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분명히 알고 계셨지요. 예수님은 자신을 찾아 헤맨 부모님을 사흘 만에 만났어요. 성전에서 율법을 가르치는 선생들과 함께 묻고 답하며 이야기를 나누던 예수님은 부모님을 보고 이야기해요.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까?
이 말은 예수님이 누구인지 거기 있던 모든 사람에게 알려주는 말이었어요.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갈 거라는 것을 말이에요. 벌써 한 해를 마무리하는 주일이네요. 오늘 예수님의 이야기를 배우며 지난 한 해 동안 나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았는지 돌아보게 돼요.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늘 묻고 생각하며 살았어야 하는데 친구들은 어떤 삶을 살았나요? 남은 한 주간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생활해 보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은 무엇일까요? 삶의 순간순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선택하며 한 해를 마무리해요. 이제 두 손을 모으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한 해 동안 한결같은 사랑으로 돌보아 주셔서 감사해요. 기쁠 때도 슬플 때도 즐거울 때도 괴로울 때도 함께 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서로를 축복하는 시간이에요. 축복의 말을 함께 나누어요.
한 해 동안 함께한 친구야, 사랑해, 축복해.
한 해 동안 함께한 친구야, 사랑해, 축복해.
한 해 동안 함께한 우리를 사랑해, 축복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쳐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